안녕하세요. 초보유튜버 유진구씨입니다. 오늘은 참고로 파리바게트 팥빵, 크림빵, 크로와상 보이시나요? 이거랑 오렌지주스 마셔볼게요. 잘 보이시나요? 제가 사온 건 아니고요. 저희 엄마가, 어머 잠시만요. 이런, 아유 죄송해요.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일단 빵을 사오셨고요. 그 다음에 주스도 사오셨거든요. 한번 마셔볼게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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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일단 목에 말라가지고 먼저 마셔보겠습니다. 치얼스. 제가 팥빵하고 크림빵 좋아하지만 크로와상도 생각보다 부드럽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들, 저는 크로와상이라는 빵이 워낙 딱딱한 빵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직접 드셔보시면요, 부드럽답니다. 첼스. 또 뜯고 자기 찢어도 진짜 부드럽게 잘 찢어지거든요. 부드러우면 최고입니다, 최고. 그다음부터 마셔보고요. 짠!
다음은 크림빵 먹어볼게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크림빵이거든요. 크림 있는 거 잘 보이시죠? 땅콩도 많고요. 맛있네? 짠! 조금. 다음은 팥빵. 마지막이지. 여기 팥 잘 보이시죠? 최고랍니다, 최고. 일단 빵은 상온에 많이 놔두시면 상할 수 있거든요. 그래도 팥빵은 일단 먹어보니까 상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맛있거든요. 역시 최고랍니다, 최고. 팥 잘 보이시죠?
한번 드셔보시고요. 일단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, 제 유튜브 채널이 유진구칠 TV에 대해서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유진구칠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